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초임 시절에 가지 못한 연수에 대한 아쉬움과 또 그 당시 이제 교감 선생님에 대한 약간 원망을 계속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오늘은 관리자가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교감이 된 지 이제 채 두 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런 주제가 제가 이야기한 것이 과연 합당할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새로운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제가 느끼는 것들을 한번 정리해 놓는 것이 제가 앞으로 교직 생활을 조금 더 해나가는 데 있어서 출발점이 될 거라는 생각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하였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떤 분의 영상을 잠깐 보다가 이제 그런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분이 이제 선생님이신데 어떤 연수를 신청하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수를 신청하려고 할 때 보통 교사들이 학기 중이나 어, 이럴 때 연수를 신청하게 되면 근무 시간이나 아이들 수업과 관련된 거, 된 거, 부분에 있어서 혹시라도 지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교장, 교감, 관리자분들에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사전에 허락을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깐깐한 학교의 관리자 같은 경우는 수업에 조금이라도 또는 업무에 조금이라도 지장이 되면 해당 연수를 되도록이면 신청하지 않도록 하는 경우도 있고, 아, 그렇지 않은 경우도 이제 적극적으로 연수를 이제 지원해주는 어, 관리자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영상에 나온 선생님은 어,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교감 선생님께 제가 이런 연수를 좀 신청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아, 교감 선생님께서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아, 그건 당연히 선생님이 스스로 발전을 위해서 하시는 건데 어, 적극적으로 밀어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편해져서 다시 한번 학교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이 들고, 아, 교감 선생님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다는 영상을 잠깐 봤습니다. 어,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도 어, 교사 시절에 이제 미국으로 영어 연수를 가게 어, 된 경우가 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사실은 이제 방학이, 어, 여름방학이 채 되기 전에 한 이, 삼 일 전에 어, 연수로 미국으로 향해서 출발해야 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어, 우리 반 아이들의 수업을 한 이, 삼 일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게 교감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교감 선생님께서는 사실은 살짝 망설이시면서 아이 왜 그 수업 시간에 좀 지장을 주면서 연수를 신청했느냐, 꼼꼼하게 못, 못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약간의 책망 섞인 이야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뭐 시간 강사를 또 구해가지고 이, 삼 일 시간 강사가 들어와서 제, 어, 교실을 에서 수업을 하고 이렇게, 아, 출발했는데, 저도, 저도 사실 이제 그러니까 어, 떠, 연수를 떠나는 그 뒷마음이 영 개운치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가면서도 아이들한테도 좀 미안하고 학교에도 좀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좋은 연수를 잘 갔다 와서 그것이 저의 또, 어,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초임 시절에, 정말 초임 시절에, 어, 그때도, 어, 이제 그 영어 연수와 관련된 <laughs> 부분이었는데요. 학기 중에 이제 연수를 또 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영어 기본 연수, 뭐 심화 연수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아, 심화 연수에 제가 선정이 되었고 거의 한 한 달 정도 학교를 비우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때 저와 같이 가-, 근무하셨던 교감 선생님께서는 아, 이거는 너무나 좀 어렵다. 담임이 중간에 한 달이나 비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하셔서 교육청에 연락을 해서, 어, 제가 연수를 가는 것을 이제 취소하겠다고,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교육청에서는 저 말고 이제 후순위로 올라왔던 다른 선생님이 그 연수를, 어, 대신 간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그때 들었던 생각은, 아, 내가, 어, 물론 아이들의 수업이나 업무에 뭐 소홀했다라고 보면은 그럴 수도 있겠으나, 아, 강사 구하는 일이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구나, 이렇게 함부로 시간 강사를 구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저는 그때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근데 제가 막상 이제 교감이 되어서, 어, 요 코로나 상황에서 시간 강사를 구하다 보니 시간 강사를 구하는 게 어려운 일이긴 하나 그게 그렇게, 음, 아주, 어, 너무 어려워서 못할 만한 성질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초임 시절에 가지 못한 연수에 대한 아쉬움과 또 그 당시 이제 교감 선생님에 대한 약간 원망을 계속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두 가지 사례를 좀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도 어떤 학기 중에 연수를 가게 되거나 학기 중에 어, 뭐 학교 이외의 장소에서 하는 활동을 하게 되면 되게 고민 고민을 합니다. 고민 고민을 하고 하다가 이제 교감 선생님께 복무와 관련된 부분이니까 상담을 이제 요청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의 스타일에 따라서 흔쾌히, 아, 그거 좋은 부분이니까 갔다 오시라, 또 얼마든지 걱정하지 말고 갔다 와라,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셨고, 아, 되도록이면은 학교에 충실해야 되니까, 아, 연수를 신청하면 안 된다, 내지는 곤란하다, 이렇게 답변을 들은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역으로 제가 교감이 되어 보니 그런 상황이 생기면 저는 과연 어떻게, 어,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만약에 누군가가 한 달 또는 뭐 일주일 가까이, 어, 아이들 수업을 가르치지 못하고 연수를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 그러면 저 같으면 과연 어떻게 대답을 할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선생님의 발전을 위해서 당연히, 아, 갔다 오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저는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것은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긴 하죠. 어, 물론 제가 강사를 구하기 위해서 힘도 들고 강사가 구하지 못했을 때는, 어, 전담들을 또 활용해 가지고 쓰는 방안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럼 여러 가지 이제 갈등 상황이 분명히 벌어지긴 할 텐데, 어, 제가 경험해 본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어, 그렇게 아주 상식에 벗어난 그런, 어, 연수 신청을 한다든지, 어, 학급의 담임으로서 아이들을 정말로, 어, 힘들게 하는 그런 결정을 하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오늘 본 영상에서도 제가 다시 한번 느낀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선생님을 믿어주고 선생님이 어, 하고자 하는 일에 어, 적어도 관리자라는 타이틀로 방해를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 학교에서 어, 이제 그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저도 가끔 보니까 어, 내가 뭔가를 자꾸 통제하려고 하고 내가 어, 전체를 자꾸 보고 선생님들을 어, 감시하는 듯한 생각이 제가 가끔 들었습니다. 물론 어, 저의 주요 임무가 선생님들의 복무 또 교직원들의 복무를 관리 감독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잘 지켜보는 것은 필요하나 그 안에서 선생님들의 또는 우리 교직원들의 자율성이라든지 스스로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정말 어, 지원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 보게 되는 순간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교사 입장에서는 여러 번 고민해서 교감이나 교장 선생님께 본인의 어, 복무에 대해서 또는 연수에 대해서 또는 신상에 대한 이야기를 상담합니다. 그럴 때 관리자가 조금 더 아량을 베풀고 융통성을 베풀어서 선생님이 조금 더 또는 관-, 어, 교직원이 조금 더 편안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관리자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전제는 모든 것이 매뉴얼에 맞아야 되고 그리고, 어, 해당 규정이라든지 지침에 벗어남이 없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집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재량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이 가급적이면 선생님의 발전과 또 교직원들의 하고자 하는 부분들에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어, 다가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학교라는 틀에 선생님들이 항상 갇혀 있으면 사회의 변화하는 모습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시대에 뒤처졌다는 얘기를 듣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것이 바-, 변했고 교육의 전 분야에 걸쳐서 큰 변화가 있는 요즘에 더욱더 교사들의 발전과 스스로 연수, 또 연찬, 그리고 연구하는 모습은 정말 지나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저 역시도, 어, 제가 비록 몇, 어, 두 달 채 되진 않았지만 앞으로 계속 교직 생활을 해나감에 있어서 선생님 스스로 발전할 수 있고 더불어 저 자신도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어, 믿어주는 그런 리더십을 좀 갖춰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제가 본 영상에 있는 선생님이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되게 환한, 어, 모습을, 어, 제가 보면서 아, 이게 옛날에 제가 바-, 아, 제가 관리자들한테 느꼈었던 그런 감정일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그 당시에 제가 신청했던 연수들이, 어, 다 거절당했다 그러면 저도 뭔가 아쉬움을 갖고 있을 테고, 또 모든 연수들이 다 통과됐다 그러면 또 너무 학교를 쉽게 보는 경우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절한, 어, 선에서, 상식선에서 유지가 한, 유지를 하는 것은 당연히 필요하고, 또 관리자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을 상식선에서 잘 융통성 있게, 그리고 선생님의 발전을 위해서 잘, 어, 갖고 있는 재량권을 잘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어, 관리자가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